할 말 뭐야? 너 나한테 할 말 있다며.
네 연주가 듣고 싶어.
뭐?
마지막으로 연주 한번 해줄래?
마지막이 아니라고 해줄래?
나 지금 장난치는 거 아니야.
야, 너 지금 장난치는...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너 너무 심각해 보여.
제발 단 한 번만이라도 진지해질 수 없어?
그럼 내가 뭘 연주해주면 되는데?
너에게 영감을 주는 곡.
이거 기억나? 네가 처음으로 쓴 곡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곡. 아무런 희망도 없던 그때의 내가 이 곡을 듣고 무슨 생각을 했는 줄 아니? 나도 너처럼 음악해야겠다. 아, 좋은데? 아, 같이 연주하면 진짜 좋은데. 이리 와. 우리 같이 연주하자, 예전처럼. 응? 내 손이 건반 위에서 춤을 춘다. 음표는 내가 되고 쉼표는 네가 되어 모름으람도 조용하게 속삭이듯이
스포레잔도 그만 듣기 세게
어서 이 음악을 완성해
너에게 갈게.
빛바래지지 않게.
아. 오, 괜찮다.